잠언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십오 장을 시작하면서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잠언은요, 대부분 솔로몬이 쓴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을 읽다 보면 중간중간에 이것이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잠언 일 장 일 절에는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십 장 일 절에도 솔로몬의 잠언이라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잠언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내가는 솔로몬입니다. 또 솔로몬뿐만 아니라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라고 표현하면서 다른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도 거기다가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또 일 절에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라고 또 한번 언급을 합니다. 그런데 다른 잠언과 달리 여기서 뭐라고 부연 설명하냐면 유다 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라고 분명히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편집했는지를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히스기야 왕은요, 솔로몬이 죽은 지 한참 후의 왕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죽은 후 몇백 년이 지나서 그 솔로몬의 자료를 모아다가 편집을 한 겁니다. 왜 그들이 솔로몬의 왕의 그 잠언을 편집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추측해 보면 당시 히스기야 왕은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서 멸망을 당했거든요. 그리고 그 앗수르가 남유다, 즉 히스기야 왕이 통치하고 있는 남유다까지도 침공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라가 불안하니까 하나님의 뜻을 찾아보려고 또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냐고 한번 알아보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뭔가를 잘못한 것을 찾아보려고 그동안에 흩어져 있던 솔로몬의 잠언들을 모아다가 이렇게 편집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모아둔 것의 첫 번째가 뭐냐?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안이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이 멸망이 되고 그리고 그 앗수르가 막 쳐들어온다니까 얼마나 나라가 불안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말을 굳이 찾아서 기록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서 숨기다라는 그 히브리어 사타르는요, 어떤 비밀을 감추는 건데 히트파일로, 즉 재귀 동사로 썼을 때는 조심스럽게 숨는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 하시는 일을 인간들에게 모두 알리지 않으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인간들이 알 수도 없겠지만 안다고 해도 그것을 이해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뭐 하나님의 뜻 다 알아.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아. 그러면 그분을 우리가 의지하고 믿고 섬기겠느냐는 거죠. 아마 교만한 인간들로 인해서 무시당할지도 모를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이 하시는 일들을 숨기세요. 굳이 드러나지 않으세요. 조금 조금만 알려주세요. 근데 그것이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에도 감추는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고 나타나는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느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다 보여주지 아니하시고 조금 조금만 보여주시면서 특별히 우리가 굳이 알지 않아야 될 것들은 다 감춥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다 보여준다고 해서 인간이 그것을 감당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꾸 나타나는 거예요. 드러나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여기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오 절에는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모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운행하시지만 우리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숨어, 스스로 숨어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간혹 가다가 막 영적으로 막 신령한 은사자들 만나면 자기는 주님과 막 모든 것을 소통한다고 하면서 주님의 뜻을 다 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거짓말일 확률이 굉장히 높죠. 어떻게 한 인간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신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아들 예수님의 그 마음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모릅니다. 근데 자기를 갖다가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잠언에서 하나님을 표현할 때 여호와라는 단어를 씁니다. 야훼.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거늘 하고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여호와, 여호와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는요 하나님을 그냥 하나님, 엘로힘 이라고 표현을 해요. 여기서 엘로힘의 힘은 복수를 나타내요. 그래서 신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들이라는 뜻이죠. 이 말은 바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쓰는 데가 언제였냐면 창세기 일 장에 많이 썼어요. 창세기 일 장이 어떤 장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 장이잖아요. 그때 하나님을 엘로힘이라고 씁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우리 복수라고 썼어요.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고 다스리시는 것은 세 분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운행하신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하나님의 교회가 뭐라고 얘기하냐? 우리라는 단어를 썼다고 해서 아버지 하나님과 어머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그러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안상홍 씨다, 어머니 하나님을 장길자 씨다 라고 우기고 있죠. 참 말도 안 되는데 그걸 믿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그 오묘한 섭리를 우리 인간에게 다 알려주지 않고 숨겨두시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숨기는 것이 하나님의 영화, 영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하나님에 대해서 완전히 모르기 때문에 그분의 그 능력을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섬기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살피다라는 것은요, 막 찾다, 조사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하카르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왕은 하나님의 뜻도 살피고 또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국정에 대한 전반적인 일들을 다 살펴서 어디에 적재적소에 인력을 배치해서 나라를 운행하면서 백성들을 편안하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늘 조사해야 되죠. 근데 그 왕이 하나님의 뜻을 찾거든요. 이 잠언에서 얘기하는 것은. 그래서 그 왕이 담당해야 될 일들이 너무 크기 때문에 사람이 일반 백성이 그 왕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 하늘의 높음같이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하늘의 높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조금만 지구를 떠나서 우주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 뭐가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늘에는 수많은 별들이 떠 있는 것 같은데 하늘에는 어둠이 더 많아요. 희한하죠? 그리고 밖으로 나가면 어떤 물리법칙이 적용될지 알고 있는 범위가 우리 인간은 지구, 그리고 더 많아봤자 태양계밖에 몰라요. 더, 더, 더 가면 어떤 현상이 생겨날지도 모르는 거죠. 그냥 추측만 하는 거죠. 땅의 깊음이 어떤 거냐? 땅에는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동물학자 또 생물학자들이 막 여러 가지 지질학자들이 파악을 했지만 정확하게 몰라요. 지금 백두산이 언제 분화하느냐? 그것도 정확하게 몰라요. 분화할 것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요. 언젠지 몰라요. 또 일본 열도를 따라 그 얼마나 큰 대폭발이 일어날지 사람들은 있을 것 같은데 언젠지 몰라요. 그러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일은 숨기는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걸 모르듯이 일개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찾고 이 땅을 다스리고 있는 그 왕의 마음을 모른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얼마나 많이 고민하고 많이 애쓰고 많이 힘들어하는지를 우리가 모른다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집안의 가장, 그리고 한 사업체의 사장, 그 리더들의 마음은 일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어요. 온갖 것을 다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사람들, 즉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리더들을 향해서는 우리가 늘 존경하고 그리고 그들을 진실한 마음으로 따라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 절과 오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금을 재련할 때는 풀무에다가 합니다. 은을 재련할 때는요, 도가니에다 해요. 둘 다 높은 온도로 올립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렇게 드라마에서 재련하는 걸 보면 계속 위로 막 불순물이 올라와요. 그걸 또 걷어내고 걷어내고 그러면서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그렇게 좋은 것을 만들어내죠. 그래야 그 장색들이 만들 만한 쓸만한 그릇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왕 앞에서 그런 악한 자를 제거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가 어떤 자예요? 악한 자는 막 나쁜 일을 꾸미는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자기의 욕망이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왕 앞에서 자기의 것을 추구하려고 하는 사람. 특별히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 앞에 있는 그런 그 다른 장관이나 차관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의 이익을 쫓아서 정책을 마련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마치 모든 국민이 원하는 것처럼. 특별히 부동산 정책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그쪽 지역에 만약에 땅이 있으면 그쪽 지역의 규제를 막 풀려고 하는 노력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자기의 이익에 몰두하다 보니까 대통령의 원 뜻을 알지 못하고 자기의 이익을 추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대통령이 제대로 정책을 필 수가 없어요. 그런 것처럼 옛날에도 자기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자기의 권세를 위해서 그렇게 왕 앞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왕에게 속닥속닥 하면서 왕에게 충성하는 것처럼 보이면서도 자기 이익을 챙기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제거해주라. 마치 뭐에서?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해주듯이 제거해주라는 거예요. 근데 이 찌꺼기는 어디에 붙어 있어요? 은에 붙어 있었어요. 왕의 권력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제거해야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보좌가 정말 어떤 사람의 개인적인 어떤 욕심과 욕망에서 휘둘리면 안 돼요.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요? 삼 절에서. 일 절, 이 절에서 그랬죠. 이를 살피는 것이 왕의 영화예요. 제대로 된 것을 보려고 하고 제대로 된 것을 알려고 하는 그 왕의 직분에 이 사람들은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왜? 잘못된 정보를 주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원래 왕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사야서 십육 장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왕은 사람들한테 자비를 베풀고 친절해야 된다는 거예요. 막 독재자 이런 사람들은 그 나라를 자기가 지배할지 몰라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존재는 아닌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왕은 백성들한테 친절해야 돼요. 성도들은요, 왕 같은 존재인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한테 친절해야 돼요. 그러면서 왕위로 왕위를 굳건히 해야 된다는 거죠. 또 충실함으로 판결해야 돼요. 그러니까 공정하게 판결해야 되고 정의롭고 공의로 행해야 돼요. 이쪽에 정에 쏠려서 잘못된 판단을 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어서 잘해주는 것 외에 공적인 상황에서는 언제든지 공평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그 왕위가 굳건히 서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이렇게 이런 것들, 이렇게 왕위를 굳건히 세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그분께서 우리를 인자함으로 그리고 신실함으로 우리를 대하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왕 앞에서 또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육 절과 칠 절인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높은 체 하지 말라. 그러니까 자기를 꾸미거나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디서? 왕 앞에서. 그러니까 자기가 왕 앞에서 자기가 정말 필요한 사람이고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은근히 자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요, 자기 눈에 왕이 시원찮잖아요. 그럼 왕까지도 무시를 해요. 얼마나 대단하냐면 대인들, 즉 위대한 사람들, 오늘날 얘기하면 장관이나 차관들이 앉을 자리에 서지 말아야 되는데 자기는 그만한 자격이 있다고 서는 거예요. 직분도 거기에 해당되지도 않는데도. 근데 이게 눈에 보이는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마음이 이렇게 높을 때가 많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는 뭐 겉으로는 겸손한 척 얘기하지만 마음으로는 얼마든지 왕 앞에서 자기를 높이면서 높은 자리에 앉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뭐라고 그러냐? 예? 사람들이 너 보고 이리로 올라오자 하지 않고 저리로 내려가라. 너의 설 자리가 아니다 라고 할 때 어떻게 하겠느냐는 거예요. 여기서 귀인들은요, 고결한 사람들, 정말 진실한 사람들 앞에서 내려가려면 당하면 얼마나 창피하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보는 앞에서 내려가는 이보다 저 밑에 있다가 올라오라고 하는 것이 좋지 않냐. 근데 여기서 나음이다라는 것이 토부예요. 하나님 보시기 좋다는 거예요. 너가 겸손하게 생활했는데 하나님이 끌어올려 주실 때 그게 얼마나 좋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님께서도 누가복음 십사 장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청함받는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아, 내가 여기에 리 그룹에서는 내가 그래도 순위에 들지 하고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는 거죠. 우리가 보통 어, 회사에서 세미나 하잖아요. 그러면 그 강대상 앞쪽 부분은 다 임원들 자리예요. 근데 막 자기가 막 대단한 것처럼 해가지고 그 임원들 자리에 앉, 앉다가 보면 아, 여기 누구누구 분의 자리인데 <laughs> 나와주시겠어요? 이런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럴 때 가잖아요. 그러면 맨 뒤에 다 어서 어슬렁어슬렁 서 있어 사람들이. 왜냐, 자리가 지정되지 않으면 어디 앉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주님께서 뭐라 그래요? 차라리 맨 끝에 가서 앉, 앉아라. 그럴 때 뭐라고 얘기해요? 청하는 자가 벗이요 올라오라 할 때라. 그때 얼마나 영광스럽겠냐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에게 너무 마음을 높게 하고 막 대단한 것처럼 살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나이가 들수록 집안의 모임이나 어디 가면 서열이 위에 있을 때가 많아요. 그럴 때 우리가 그냥 높은 자리에 가서 막 뭘 이렇게 하는 거, 뭐 지휘하고 명령하고 이런 거를 삼가야 되는 겁니다. 영적으로 깊게 들어가는 사람은 어느 지역에 가든지 간에 내가 누구의 말을 들어야지, 주님이 어, 누구의 입을 통해서 명령하시지라고 귀를 기울여요. 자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교만한 사람은 아, 여기서는 내가 최고야. 내 말을 다 들어야 돼. 이렇게 나간다는 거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이 가정이 되었든 교회가 되었든. 물론 교회는요, 막 목사님이 최고로 입김이 세겠죠. 근데 그 목회자도 누군가의 성도들의 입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실 줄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의 주장을 너무 강력하게 피는 것이 안 좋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자기를 낮추는 자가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팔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지를 알지 못할까 두려움이니라. 여기서 서두르다는 걸 너무 급히. 근데 여기서 다투다라는 말 안에는요, 이 사법적인 의미가 있어요. 즉 소송에 걸렸을 때 증인으로 막 증거하려고 막 나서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 자기가 증언하는 일이 분명하지 않으면 함부로 나서지 말라는 거죠. 만약에 막 나섰는데 그것이 정확하지가 않아, 나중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거짓 증언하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사람들의 이목 속에 아, 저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야 라고 낙인이 찍힐 수 있다는 거죠. 처음에는 저 사람이 하는 말이 다 사실인지를 알고 재판이 글로 갔다가 반론하는 사람의 증거가 확실할 때 그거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서둘러서 나가서 다투지 마라. 특별히 소송할 때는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너가 제대로 봤는지 너 말이 맞는지 생각하고 생각하고 그런 다음에 정말 너가 증언을 해야 그 사람이 회복이 될 것 같을 때 가서 하라는 거예요. 어, 내가 봤어. 내가 그거 다 알아. 그러면서 막 주변 상황도 판단하지 않고 막 나가서 증언을 해가지고 자기를 드러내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까도 그랬겠죠. 왕 앞에서 어, 자기를 드러내지 말고 높은 체하지 말라. 자꾸 성경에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내 마음에 자동적으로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는 걸 자꾸 알려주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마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를 지날 때 한번 쭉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얼마나 나를 드러내고 있는지. 근데 그게 사람 앞에서 드러내는 거지만 천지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구 절과 십 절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이웃과 막 싸울 때는 그 일에 대한 것만 다투라는 거예요. 여기서 다투다는 것도 법정적인 사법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그, 그럴 때 다투다, 변론하다가요, 똑같이 히브리어 리브로 쓰고 있습니다. 그럼 법정에 가서 뭐예요? 막 치고받고 다투지 않잖아요. 말로 싸우잖아요. 근데 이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 그 일로 인해서 변론하는 것 외에 그 상대방에 대한 다른 은밀한 일을 누설하지 말라는 거예요. 만약에요, 여기서 다투는 것이 이웃이에요. 그럼 이 이웃하고는 맨날 싸웠을까요? 아니죠. 좋을 때가 있었을 거예요. 그럼 좋을 때는 어떤 때예요? 막 자기가 힘들고 어려울 때 막 속에 있는 말을 막 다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소리를 듣고 있다가 그것이 기억이 났다가 막 싸울 때 되면 너가 언제 저랬던 사람이다. 너가 그때 그런 말 했던 사람이다. 너가 어떤 그런 악을 품었던 사람이다. 막 그 사람의 은밀한 부분을 막 얘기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의외로 너의 말을 듣는 사람들이 동의하는 게 아니라 그 듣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화가 나면 좋았었던 때의 얘기를 다 해버리면서 흠을 잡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꾸짖거나 아니면 저 사람은 저렇게 다른 사람의 약점을 잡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사람이야 하고 나쁜 평을 계속 듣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도 어떤 형제가 범죄하거든 너는 먼저 조용히 그 사람과 가서 먼저 권면하라 그래요. 오늘 여기 구 절은요, 너 이웃과 다투거든 할 때는 주변에 방청객들이 많은 거예요. 법정이니까. 근데 다른 사람의 죄를 지적할 때는 조용히 찾아가서 내가 생각에 이런데 너 앞으로 이러지 마라. 물론 그 뒤에는 그 사람이 그래도 듣지 않으면 두세 증인을 데려가라. 그래도 듣지 않으면 교회에다 말해라. 그래도 안 되면 세리처럼 여겨라. 이렇게 주님께서 얘기를 하시지만 처음 문장이 뭐냐? 조용히 그 사람과 가서 만나서 그 사람과에 대한 얘기만 하라는 거예요. 그 일만 얘기하라는 거예요. 다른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그럴 경우가 있어요. 막 화가 나면 막 옛날에 막 너가 어떤 말 했고 막 어떤 행동했고 이거 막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게, 그게 본질이 아닌데 그 본질 외의 것들로 계속 말을 돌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막 조그만 부사 한 단어 갖고 그 꼬투리 잡고 너가 그냥, 그냥 자주 왔다는 거를 너가 매일 오지 않았냐? 그러면 내가 언제 매일 왔냐? 이런 말로 막 다툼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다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일에 관한 것만 얘기를 하지 그 사람의 그 은밀한 얘기, 정말 친했을 때에 서로 나눴던 얘기는 지켜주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이렇게 막 사람과 싸우고 그럴 때도 그 순간에도 주님께 물어보셔야 돼요. 주님, 내가 어떤 말을 할까요? 뭘로 대답할까요? 어떤 문장을 쓸까요? 그러면요, 신기하게도 주님이 알려주세요. 그리고 막 변론할 때는 말을 많이 하면 안 돼요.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한 말만 짧게 짧게 하셔야 돼요.
말이 많아지면 사람은 실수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자기가 옳다는 것을 증명해요. 누구는 마찬가지예요. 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랑 혹시 변론하게 되면 그 일에만 얘기를 하고 다른 사람의, 그 사람의 다른 내면의 이야기, 내가 알았던 것들은 이야기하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천지만물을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숨기는 것이 하나님의 영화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사람들의 어떤 그 문제들을 살피는 것이 왕의 영화고, 그리고 들리지 않는 것이 우리의 영화라는 것을 단편적으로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항상 겸손하게 낮아지면서 하나님의 뜻을 쫓는 리더자들에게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에 살아가는 그런 복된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신묘막측하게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이끌고 가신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숨겨진 일들이 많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인 것을 알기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들에게 주님의 뜻을 아버지 분명히 알고 만왕의 왕이신께서 왕 같은 제사장의 아버지 역할을 허락하셨사오니 하나님 진정으로 주님의 뜻을 잘 살피고 주변 사람들을 잘 살피면서 하나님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어떤 경우든지 나를 자랑하거나 뽐내거나 들레지 않도록 겸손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